혹시 어학연수 준비하려고 하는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 있으신가요? 저도 그랬어요. 이 도전 해도 되는 걸까? 취업 준비는 안 하고 뒤처지는 건 아닐까? 현실적인 걱정에 한참 부딪혔죠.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, 고민만 하다 끝내는 것보다 후회를 하더라도 일단 도전해보자. 그래서 속전속결로 유학원 상담을 잡고 손품, 발품을 정말 열심히 팔았어요. 그 과정에서 여러 고민도 있었지만 다행히 종로유학원 매니저님과 잘 맞아 최종 결정까지 이어졌답니다. 사실 단기 여행과 달리 이렇게 긴 기간 해외에 나가는 건 처음이라 유학원을 끼지 않고는 갈 생각을 전혀 없었거든요. 상담을 받다 보니 유학원마다 전문성이나 정보 제공이 천차만별이더라고요. 하지만 신중하게 비교하고 선택한 덕분에 지금은 전혀 후회하지 않습니다. 오늘부터는 제가 경험한 호주 어학연수의 찐 이야기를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.